대개 보면 이제 수건을 말아가지고 바로 하는데 그거보다 이 방법이 훨씬 더
맞아. 그거 하죠.
오.
강력한 제가 만든 거예요.
와, 만드신 거예요?
만드신 거예요?
이걸 어디서 팔겠냐고. 아, 이거 내가 보니까 저건데.
제가 만든 거예요.
청소기 그 중간에 있잖아.
어떻게 하셨어요?
아, 봉대?
딱 보니까 그러네.
맞아요.
아유.
목 수술하신 분들 없죠?
없어요.
네네네네.
선생님, 이거
없어요.
발을.
이거 옛날에 스파르타 죽은 병사들, 죽은 병사들.
300에서.
웃지 마시고, 웃지 마시고.
얼굴이. 얼굴이.
잠깐만, 이거는.
오.
좀 느꼈어요?
오.
뭐야?
아니, 시원해,
괜찮아요?
위험하지 않아요.
시원해.
시원해요?
위험하지 않아요.
아니, 우두두 소리가 나는데 시원하네.
자, 그다음 또.
시원해, 시원해.
저는 괜찮습니다.
아니야. 장준, 시원해.
아니, 무서운 거 하나도
아니, 저는
시원해.
무섭지 않아요.
아니, 지금 선생님 눈빛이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자, 한번 해보세요. 그 강형사.
뭐 무서운 거 하나도 없어요.
아, 무서울 거 없어.
아, 이거.
우리도 했는데 뭐.
한번 느껴보세요.
아, 이거. 아, 저도 체육 교정이랑 체육 이게 자격증 있거든요.
예, 예. 조금만 더 내려가세요.
아우, 아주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100개 돼버렸네.
그거 왜 버텨, 미련하게?
아, 귀가 너무 아파요.
아, 이거
아우.
아, 잠깐이면 되는데, 감 안 왔어요?
버티니까 그렇게 되잖아.
네, 감은 알았습니다, 이제. 예.
아, 아니, 시원해, 시원해.
야, 이게.
와, 이게 뭐야?
아, 근데 시원은 한 것 같아요.
무섭지? 무섭지?
아, 시원해.
네, 시원은 해요.
시원해, 시원해.
오.
왜요? 시원하지?
소리 나네요.
소리 나는다니까? 시원해.
와.
시원해. 시원한 것 같긴
네.
예.
한데, 약간 이제 좀, 뭐, 사실, 예, 예, 예.
예. 자, 했으니까 저 뒤로 가만히 계세요.
오. 오. 오, 잠깐만.
자, 자.
아니, 근데 괜찮아.
그냥, 아니, 그냥 때렸어.
괜찮아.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아니, 진짜.
야, 맞아. 아, 맞아봐요.
그냥,
아, 전기 올랐어. 전기 왔어. 아, 전기 왔어. 전기.
아! 어우, 잠깐만.
한 대 맞아야 돼, 한 대 맞아야 돼.
아, 왜 때려요?
저기. 아니.
아!
아, 강형사 좀 등이 많이 굽었네.
왜 때려?
전기가 찌릿 오네, 그지?
아니, 선생님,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강약을 조절하는 게 있어.
이렇게 해서 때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잠깐만.
복사하신다, 복사하신다.
아니. 이것도 무작정 때린 게 아니라 7번 경추 쪽.
아, 7번 경추.
맞아, 맞아.
7번 경추 튀어나온 데 있잖아요.
네.
거기
거기를 치는 거예요.
아, 거기가 항상 아파요.
그러니까 거기를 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 방법이.
아!
잠깐만. 아니, 진짜.